짜잔! 안녕하세요. 요리 프로그램이 아니고 안녕하세요. 미니허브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제티, 제티 두 봉지를 사용해서 초코빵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와! 세 봉지를 하면 많이 타니까 두 봉지를 하는 게 좋습니다. 유유유. 단 걸 원하시면은 세 봉지 하셔도 되고요. 계란 두 개 넣어야 되나? 아무튼 시작해 볼게요. 준비부터 소개하겠습니다. 뿅! 만들 그릇 또는 컵 아무것도 없어요. 우유, 우유, 계란 한 개, 냥. 이게 부침가루, 밀가루도 되고 부침가루도 됩니다. 전분은 안 돼요. 비빅 전분 X. 제티 두 봉지, 숟가락 세 개, 숟가락 세 개, 짠짠짠, 띵띵띵. 그럼 한번 만들어 봅시다. 저는 섞을 그릇 또는 통에다가 제티 두 개를 넣어줍니다. 어우, 초코 냄새. 와! 야, 오, 야! 초코폭포. 짠! 이렇게 됐죠? 그 다음에 숟가락 하나로 계란을 톡톡. 와, 계란을 부어줍니다. 우와, 퍽 소리 났어요. 하나하나 싹싹. 우와! 이렇게 됐어요. 이상하게. 한번 볼까요? 어떻게 됐는지. 우와, 이렇게 됐어요. 터졌다! 안녕. 그래서 잘 섞어줍니다.
우와, 밑에 가루가 이렇게 푸석푸석해야 돼요. 이게 before, 아니, 잘 안 보이나? Before, after는 가루가 아니고 완전 푸석, 촉촉해져요. 너무 좁은 컵에 했나? 제트 세 개를 하시면 계란을 두 개 하시는 게 좋겠고요. 우유는 뭐 남으면 이거 보세요. 와우. 이거 진짜 탱탱해. 뿅. 그럼 이제 여기다가 다른 숟가락으로 부침가루를 한 스푼 정, 한 스푼만, 숟가락 두 개도 됐었네. 한 스푼만 넣어줍니다. 짜자잔. 우와, 이거 봐요. 그야, 흰 가루를 다 없애주셔야 돼요. 흰 가루가 어디서 이렇게 많이 나오지? 밑에 깔려있어요. 여기 보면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... 만져보기 싫다. 어, 이런 게 다 그건가 봐요. 안 터진 그건가 봐요. 우와, 이제 퍽퍽해요. 이게 퍽퍽하면, 아! 준비물 추가! 더! 전자레인지 가 필요합니다. 그럼 여기다가 전분을 떠, 에, 부침가루를 떴던 스푼으로 우유를 한 번 쪼르르륵 한 번. 저는 숟가락 여기까지 안 차가지고 조금 더 넣은 거예요. 우와! 우와, 촉촉해졌어요. 보여드릴까요? 짜자잔. 딜리셔스. 어, 좀 징그럽죠? 응? 카메라. 와우. 이제 이렇게 해서 먹을까요? 아니, 아니, 아니 되죠.
찰랑찰랑. 아, 이 흰 게 다 이렇게 텄을 때 이런 덩어리들 있잖아요. 이런 거. 이런 게 다 전분 안 터진 거예요. 이렇게 탁, 탁 터트리면은 없었던 전분가루가 나와요. 여기 보이시죠? 그죠? 이 봐봐요. 전분 없으시죠? 전분 없죠? 하얀 거 없죠? 이거는 빛 때문에 그런 거 없죠? 그럼 이제 여기다가 이거 하나 터트려 볼게요. 뿅. 응? 뿅. 이거 봐봐요. 생겼다, 생겼다. 보이죠, 여기?